안녕하세요. 노쌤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올해 고1 6월 모의고사 수학 21번 풀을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2인 2차 함수 fx. 최고차항의 계수가 2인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한 이렇게 대충 2차 함수 fx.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 이렇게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는 위로 볼록한 gx, 이렇게 두 그래프가 있고, 그 다음에 fx는 y는 x라는 직선이랑 원점이 아닌 점에서 만난다. 그럼 여기 원점이 아닌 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 이게 y는 x. 그 다음에 gx는 y는 x랑 한 점 p에서만 만난다. 요게 gx인데 얘는 한 점 p에서만 만난다. 이렇게 여기 p, 여기 p라고 해요. 왜냐면 여기 보면 p의 x좌표가 q의 x좌표보다 작댔으니까 여기가 p 맞아요. 그쵸? 여기가 q, 왼쪽이 작은 거니까. 그 다음에 OP랑 PQ가 같다. 아, 그러면 원점인 O의 위치를 만약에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인데 OP랑 PQ가 같으려면 여기 있으면 OP랑 PQ가 같을 수가 없고 이쪽에 있어야 이게 OP랑 PQ가 이렇게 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점의 좌표도 알았으니까 X축하고 Y축도 그려볼게요. 이거 대충 X축, 이쪽으로 이렇게 Y축 이렇게 그려놓고, 자, 그러면 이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 PQ의 좌표를 잡을 수 있죠. X좌표, Y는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X좌표랑 Y좌표가 같아야 하고 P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하면 Q점의 X좌표는 2알파겠죠. 자, 그러면 Y는, 자, fx는 을 y는 x랑 이렇게 fx는 x 이 식을 풀었더니 x좌표 값이 x는 알파랑 2알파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마지막 인수분해가 x-알파, x-2알파는 0 이렇게 돼야 여기서 fx-x는 0을 푼 게 이렇게 돼야 x는 알파, x는 2알파가 해가 나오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좀 더 식을 찾아보려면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2라고 했으니까 여기 앞에 2가 붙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g 하나만 더 gx 해야죠. gx는 x를 풀었더니 얘는 gx-x는 0을 풀면 얘는 해가 뭐가 나와야 되냐면 p점에서 접한다고 했기 때문에 접하면 마지막 인수분해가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돼야 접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그 다음에 gx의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 두 식, 자, fx 마이너스 x는 2x제곱 마이너스 3알파 x 플러스 2알파 제곱 이렇게 풀었어야 됐고 얘는 0, 요거 전개한 거예요. 안에서.
그 다음에 gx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알파 x 플러스 알파 제곱은 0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 그래야 이 식을 이렇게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해결했고 부등식 fx 더하기 gx가 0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모든 실수래요. 그럼 일단 fx 더하기 gx 꼴이 나와야 하니까 요 두 식을 더해 볼게요. 그러면 fx 플러스 gx 마이너스 2x는 요거 더하면 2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6x 알파 플러스 2 알파 x는 마이너스 4 알파 x, 그 다음에 2는 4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플러스 3 알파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fx 플러스 gx는 이제 꼴이 나올 것 같아요. x제곱 얘가 넘으면 플러스 2x니까 플러스 2로 묶었으면 1 마이너스 2알파 x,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얘 이렇게 됐어요. Fx 더하기 gx도 2차 방정식이 됐죠, 결국은. 근데 그 2차 방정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모든 실수래요. 그럼 이제 fx 더하기 gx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2차 방정식 심플하게 생각해봐요. 2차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얘 해가 모든 실수라면 2차 함수 그래프가 위로 이렇게 떠 있어야 다 0보다 크죠. 다 fx 어떤 함수가 0 이렇게 x축 위에 떠 있어야 다 해가 0보다 커요. 또는 0 같아도 된다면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해도 돼요. 그러면 요 한 점만 0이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0보다 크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해서 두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되면 0보다 작은 부분 여기가 생기기 때문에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차 함수가 이런 모양이 되려면 x축 위에 떠 있거나 아니면 한 점에서 접하려면 판별식, 다시 말해서 x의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했을 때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요 안에 있는 요 값이 플러스인 경우랑 마이너스인 경우 두 개를 가지면 아까 안 되는 경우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서 이게 알파, 이게 베타, 이게 플러스인 경우, 여기가 마이너스인 경우 이렇게 두 해를 갖는 경우니까 이게 0보다 크면 안 돼요. 두 실근을 갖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0이어서 한 근을 갖거나 아니면 0보다 작아서 아예 근을 안 갖거나, 그러니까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는 판별식 d가 반드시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요 부분을 자세히 설명한 이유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판별식도 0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냥 띡 해버려요. 절대 아니죠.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잘 정리하셔서 왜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하는지를 이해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단 이해됐다 치고 이 2차 함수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판별식 t 짝수 공식 쓰면 b 다시 제곱 빼기 ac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하는 거니까 b 다시 제곱이 1 마이너스 2알파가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3알파 제곱, a는 1이고 c가 얘니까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 이 부등식 풀면 돼요. 1 마이너스 4알파 4알파 제곱 3알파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거는 일단 0인 경우 해를 구해서 알파가 0인 경우 두 개가 나오고 작거나 같다니까 요 사이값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알파를 일단 0인 경우에 라고 생각하고 알파를 구해보면 a분의 짝수공식 마이너스 b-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빼기 a도 1, c도 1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2 마이너스 루트 3, 여기는 2 플러스 루트 3. 그래서 알파가 2 마이너스 루트 3보다 크거나 같고 2 플러스 루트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 조건을 만족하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P, X좌표의 최대값, P가 바로 알파인데 이 X좌표의 최대값은 2 플러스 루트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 괜찮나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